얼마 후 식사가 끝났을 때도 아버지는 시체일 같은 건 다 잊어버렸다는 듯이 방바닥에 비스듬히 몸을 눕히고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다. 난 아버지의 동작 하나하나를 살피고 있었다. 아버지는 오랫동안 그처럼 태평스러운 몸가짐이었다. 그러나 이윽고 끼견 때문에 누렇게 물든 손가락으로 콧구멍을 한번 후비고 나더니 이젠 자기 방에 가 있는 형을 우렁찬 목소리로 불렀다. 형이 우리가 있는 방으로 건너오자 아버지는 대뜸 너희놈 나하고 돈 벌러 가자 하고 말하더니 두말 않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밖으로 성큼성큼 나가는 것이었다. 형의 얼떨떨한 표정, 그리고 안질 때문에 새빨간 아버지의 눈에 그림자처럼 살짝 스치고 가던 미소. 아, 나는 얼마나 즐거웠던가. 한숨이 나오도록 유쾌했다. 아버지가 시체를 다루러 가는 모습이 몹시 우울하지나 않을까 하는 걱정을 약간 하고 있던 난 무거운 책임을 벗은 듯한 기분이었다. 아버지가 지게에 괭이와 삽 등속을 지고 앞서가고 내가 그 뒤를, 그리고 형과 형의 친구들이 떠들썩하게 주절대며 내 뒤를 따라오고 있었다. 우리는 황토가 햇볕에 반짝이는 내리막길을 걸어 내려갔다. 형들의 높은 목소리들이 대기 속으로 멀리 메아리쳐 가고 있었다. 그러나 막상 벽돌 공장 안에 있는 시체 곁에 서게 되자 우리의 입은 모두 굳게 다물어져 버렸다. 나로 말하자면 아침에 보았던 그 어설프고도 허망한 주황색 구도라고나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 똑같은 형태로 다시 나를 압박해옴을 느꼈다. 시체 곁에는 반장과 이패순경과 그리고 그 시체의 고모가 된다는 노파 하나가 구경꾼들이 돌아가 주었으면 하는 표정들로 우두커니 서 있었다. 우리가 구경꾼들을 헤치고 들어갔을 때 반장이 순경과 노파에게 이분이 파묻어 주시기로 됐습니다 하고 아버지를 소개했다. 아버지는 묵묵히 시체를 내려다보고만 서 있었다. 노파가 잘 부탁합니다 하고 말끝을 맺지 못하며 아버지에게 공손히 고개를 숙였다. 저놈이 어디로 갔는가 했더니 글쎄 하필 빨갱이가 되어서 저꼴로 돌아와서 폐를 끼쳐서 미안합니다 하고 노파는 아버지에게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나무로 짠 관이 준비되어 있었다. 아버지는 새끼로 대충 시체에 염을 하고 그것이 끝나자 시체를 관 속으로 집어넣었다. 형 친구 중에 하나가 아버지를 도왔다. 관뚜껑을 닫기 전에 노파는 관 옆에 쭈그리고 앉아서 시체의 누런 얼굴을 손바닥으로 하염없이 쓸어주고 있었다.
노파의 가죽만 빼빼 남은 손이 느리나마 쉬지 않고 움직였고 그러고 있는 노파의 눈은 무겁게 감겨져 있었다. 반듯이 누운 시체 위에 관 모서리의 그림자와 바람이 하느적거리고 있었다. 산으로 가는 도중에는 아버지가 지게에 짊어진 관이 규칙적인 사이를 두고 덜커덕거리는 소리를 나는 듣고 있었다. 나뿐만 아니라 모두들 그 소리에 정신을 빼앗기고 있음이 분명했다. 아버지는 관이 퍽 무거운지 숨을 가쁘게 쉬고 있었다. 나도 어느새 아버지의 호흡을 흉내내고 있었다. 산비탈에서 우리는 순경이 지시하는 곳에 관을 내려놓고 땅을 파기 시작했다. 형의 친구들이 주로 나섰다. 관 하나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깊은 구덩이가 파지자 아버지와 형들은 관을 그 구덩이 속에 내려놓았다. 관이 내려지는 동안 노파는 가늘게 떨리는 목소리로 아마 그 시체의 이름인 듯한 것을 몇 번이고 부르고 있었다. 우리는 구덩이 속으로 근방에서 긁어 모은 돌을 던져 넣었다. 돌들은 거칠게 모가나고 한결같이 바싹 말라 있었다. 우리가 던지는 돌이 관에 가서 맞는 소리가 딱딱하게 울려왔다. 난 처음에 돌 몇 개는 남들처럼 천천히 던져 넣었지만 그러다 나중엔 힘껏 마치 돌팔매질 하듯이 던졌다. 내가 던지는 돌이 관에 맞는 소리는 딴 소리와 뚜렷이 구별되어 울렸다. 관 속에 누운 사람이 내가 던진 돌을 맞고 드디어 내지르는 비명이라는 환각을 나는 무진 애를 쓰며 찾고 있었다. 나는 힘껏, 힘껏 던졌다. 난 돌을 던지면서 힐끗 노파를 훔쳐보았는데 노파가 원망스러운 눈초리로 나를 주시하고 있음을 알았다. 난 내 오른팔에 더욱 세찬 힘을 느끼며 던지기를 계속했다. 그러자 나를 꽉 붙잡는 손이 있었다. 아버지였다. 아버지는 나를 횡 밀어젖혀 버렸다. 난 엉덩방아를 찧으며 뒤로 나동그라졌다. 난 목구멍을 욱하고 치받고 올라오는 울음을 간신히 삼키고 있었다. 가을이었다. 내가 넘어지는 바람에 산갈대 몇 개가 부러져 있었다. 난 부러진 갈대를 한 개 집어들고 일어섰다. 난 그것을 똑똑 부러뜨리며 이제는 삽으로 구덩이에 흙을 퍼넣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있었다. 시체도 그리고 그것을 묻고 있는 사람들도 난 밉기만 했다. 관은 이미 나의 시야에서 사라져버리고 없었다. 아버지는 삽을 내던지고 이마에 땀을 훔치고 있었다.